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이서윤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이용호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제이백오십일 회 영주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데 대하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장욱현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지난 한 해부터 지금까지 코로나십구의 확산 방지 및 시정 업무 추진에 노고가 많으십니다. 본 의원은 영주시가 인구 십만 명 붕괴를 목전에 둔 이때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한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인구 십만 명은 지방 중소도시인 영주시가 반드시 사수해야 할 마지노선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본 의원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인구 소멸 위험 지역에서 벗어나기 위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오부 자유 발언을 하였고, 영주시에서도 기존 인구 증가 시책 관련 조례 등을 통합하여 영주시 인구 정책의 기본 방향 및 시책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 영주시 인구정책 지원 조례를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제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부터 전입지원금, 출산장려금, 산후조리비 등을 지급을 현실화하고 인구정책 티에프팀을 구성하는 등 인구 증가를 위한 제도 마련 및 정책을 추진하려고 계획하였으나 코로나십구라는 복병을 만나 인구 증가에 대한 논의는 지지부진해지고 있습니다. 영주시 인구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현재 천만 삼천사십삼 명으로 이천십구 년 말 대비 이천이십사 명이 감소하였으며 평균 연령은 사십구 점 삼 세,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이십칠 점 사 퍼센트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였습니다. 이처럼 영주시가 급격히 늙어가는 도시, 아이들을 보기 힘든 도시가 되어가고 있는 이때 인구 십만 명선이 이, 삼 년 내 붕괴가 될 것이라고 막연하게 생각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한 행정적, 재정적 축소와 그 파장 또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는 상황이라 판단합니다. 현재 많은 지자체들은 인구 증가를 위한 시책으로 아이를 낳으면 빚을 탕감해주고 아파트 임대료를 면제해주는 등 출산, 결혼, 부동산이 결합된 다양한 정책들을 쏟아내며 인구 증가를 위한 눈물겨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영주시에서도 하루빨리 영주시 특색에 맞는 인구정책 플랫폼을 구축하고 시민과 기업들의 호응과 협조를 얻어 실제 인구 증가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먼저 다자녀 가정에 대한 정책적 배려와 경제적 지원 제도 확대로 아이 키우기 좋은 양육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붙임 자료를 봐주십시오. 최근 대부분의 시도가 저출산 고령화 문제로 대응하기 위해 다자녀의 기준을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확대하고 있는 추세에 있으며, 다자녀 가정의 우대 지원을 늘리기 위한 조례의 재개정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재개정된 조례에 명시된 다자녀에 대한 우대 및 지원의 내용을 살펴보면 보험료 지원, 전세자금 대출 이자 지원, 교육비, 양육비 지원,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산전검사 및 난임 지원, 체육시설, 박물관, 관광지, 공영주차장, 각종 프로그램 사용료, 수강료 감면 등 정말 다양합니다. 이에 반해 영주시 인구정책지원 조례에는 다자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을 뿐더러 다자녀 지원에 대한 내용도 전무합니다. 또한 현재 영주에서 추진 중인 다자녀 가정에 대한 지원 시책도 타 지자체에 비해서 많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영주시의 가구당 자녀 현황을 살펴보면 한 자녀 이천삼백육십 가구, 두 자녀 사천팔십이 가구, 세 자녀 천팔십삼 가구, 네 자녀 팔십사 가구, 다섯 이상은 열네 가구로 한 자녀 가구 수가 두 자녀 이상 가구 수의 사십오 퍼센트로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출산이 심각한 이때 영주시는 타 시군보다는 다소 늦었지만 정부의 인구 증착, 증가 정책과 더불어 청년들이 결혼과 출산을 꿈꾸고 특히 한 자녀 가구가 둘째를 더 낳을 수 있는 더 나은 양육 환경을 조성하고 경제적 어려움을 경감시키기 위해 앞으로 태어나는 둘째 자녀부터 다자녀로 기준을 삼아 인구 증가 정책을 펼쳐주시기를 건의드립니다. 두 번째, 영주시 인재육성 장학금 지원 대상의 확대를 건의드립니다. 인재육성 장학기금은 현재 이백억 원의 적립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기준 고등학교 대학생을 대상으로 총 이억 구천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였습니다. 이러한 장학금은 적립된 기금에서 발생하는 이자를 장학금으로 지급하는 것이나 최근 제로에 가까운 저금리 시대에 그 이자로 장학금을 지급한다는 것은 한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부터 고교 무상교육이 실시되고 이천이십일 년 맞춤형 국가장학금 기본계획에 따라 내년부터 셋째 이상 자녀는 대학 등록금이 전액 지원되고 우수 근로 장학생 지원도 확대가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국가정책도 무상교육 및 다자녀에 대한 지원으로 확대되어 있으므로 영주시도 이에 발맞추어 장학기금 이백억 적립에 큰 의미를 두지 말고 대상 범위를 다자녀 가구 학생들과 초중학교까지 확대하여 지원하여야 합니다. 타 지역에 비해 중고등학교 입학생에게 교복 지원금, 입학준비금의 혜택도 없는 영주시 청소년들에게 적은 금액이라도 더 많은 청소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적은 금액일지라도 그들에게는 큰 용기와 꿈을 이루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들에 대한 관심과 지원은 현재 기성세대들의 의무입니다. 청소년은 향후 영주시를 발전시킬 주축이며 현재 기성세대들을 짊어지고 갈 역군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정책의 초점을 좀 더 미래 세대에 맞춰 나가야 영주의 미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이용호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장욱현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